오늘 묵상할 말씀은 예레미야 십칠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 말씀으로 나의 소망이신 여호와입니다. 제일 먼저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 말씀 보겠습니다. 영화로우신 보좌여, 시작부터 높이 계시며 우리의 성소이시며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여호와여, 무릇 주를 버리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무릇 여호와를 떠나는 자는 흙에 기록이 되오리니 이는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버림이니이다. 여호와 하나님을 떠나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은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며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은 물가에 심어진 나무처럼 그 뿌리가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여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않는 것처럼 복을 받을 것이다는 확고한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예레미야는 신앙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은 높이 계시나 이스라엘 가운데 늘 함께 하시는 분이시며 그들의 소망이었습니다. 하나님 외에 이스라엘을 도울 자 없음을 고백합니다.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하나님을 버리는 자는 결국에는 수치를 당할 것이며 그러한 자의 이름은 흙에 기록된 것처럼 바람이 불고 비가 오면 씻겨나가 존재조차 전혀 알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버렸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유다의 멸망에 대하여 계속 예언하며 하나님을 떠난 자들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는 말을 들은 백성들은 예레미야를 박해합니다. 예레미야가 이 같은 사명을 감당한다는 것이 자신의 힘만으로는 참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고 그의 믿음이 있기 때문에 끝까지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으로 봅니다. 다수의 백성들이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버릴지라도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는 높은 곳에 계시나 당신의 백성 가운데 임재하여 계심을 확실히 믿음으로 사람에게 도움을 청하지 않고 오직 그의 소망 되시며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탄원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생명의 근원이 되신다고 고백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감당치 못할 어려운 상황이 내게 일어날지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여 계심을 확실히 믿습니까?
둘째 단락 나의 찬송이신 여호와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찬송이시오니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보라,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어디에 있느냐. 이제 임하게 할지어다 하나이다. 나는 목자의 직분에서 물러가지 아니하고 주를 따라 싸우며 재앙의 날도 내가 원하지 아니하였음을 주께서 아시는 바라. 내 입술에서 나온 것이 주의 목전에 있나이다. 예레미야를 박해하는 대적자들로 인해 그의 몸과 마음이 병들게 되었으나 그는 여전히 완전하신 주님이 자신의 찬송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는 박해를 당하는 것이나 자신이 병든 것으로 인해 좌절하거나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연약한 몸과 마음을 치유하실 분이 여호와이심을 믿고 기도합니다. 모든 일에 의로우시며 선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으며 그분만을 높여 찬송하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오 절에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니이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시편 기자가 어떤 상황이든지 주의 심판은 의롭다 고백하는 것처럼 대적자들로 몸과 마음이 병들어도 오히려 그의 믿음은 더욱 단단해집니다. 조소하는 자들이 너의 하나님이 계시기는 하는 거냐? 하나님을 보여달라. 이렇게 생떼를 쓸지라도 예레미야는 목자의 직분에서 물러가지 않습니다. 예레미야가 재앙의 날을 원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의 입에 재앙의 날에 대한 말씀을 담아주셨고 그 말씀들이 이제 바로 주의 목전 앞에서 일어날 것입니다. 이러한 예레미야 편에 서 있는 알곡 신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임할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반대편에 속하여 바람에 날리는 가라지처럼 흙에 새겨진 사람들처럼 재앙 가운데 사라져 갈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도 이와 같은 일들이 반드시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기에 깨어 믿음을 지키며 여호와 하나님만이 소망이시며 찬송이심을 고백하는 진정한 신앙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주께 고침받기를 원하는 나의 연약함은 무엇입니까? 마지막 나의 피난처이신 여호와 말씀 보겠습니다. 주는 내게 두려움이 되지 마옵소서. 재앙의 날에는 주는 나의 피난처시니이다. 나를 박해하는 자로 치욕을 당하게 하시고 나로 치욕을 당하게 마옵소서.
그들은 놀라게 하시고 나는 놀라게 하지 마시옵소서. 재앙의 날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시며 배나 되는 멸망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주의 목전에 가까이 다가온 재앙의 날로 인해 두려움이 몰려오기도 합니다. 주님의 맹렬하게 타오르는 분노로 인해 예레미야조차 두려움을 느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 세상의 재앙 앞에 두려움을 느끼지 못할 완벽한 인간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 환난 가운데 박해하는 자들이 더 분을 발하며 그것이 마치 예레미야의 탓인 양 예레미야를 더욱 심하게 박해할 수 있습니다. 아직 재앙의 날이 시작되지 않았지만 예레미야 말을 듣기 싫어하는 패역한 자들이 내가 우리의 멸망을 예언하더니 그대로 되었다며 탓하고 죽이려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대적자들로 인해서도 예레미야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박해하는 자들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원수 갚는 것이 하나님께 있음을 확실히 믿는 믿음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예레미야는 재앙 가운데서도 자신에게는 주님이 피난처 되어 주실 것을 확실히 믿고 그분 안에 있기만을 소망하면서 자신을 괴롭히고 박해하는 그 모든 이들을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정당하다고 생각하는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때 내 마음은 어떻습니까? 그럴 때도 주님만이 나의 피난처이심을 고백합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산소망 되신 하나님 아버지, 예레미야 선지자의 고백처럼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만이 참 소망되심을 고백합니다. 세상 어느 곳에서도 진정한 소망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고통과 아픔 속에서도 하나님만이 나의 산 소망 되심을 확실히 믿습니다. 행여 원치 않는 어려운 일을 만나더라도 그 안에 피난처 되신 하나님을 찬송하며 넉넉히 이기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